챗지피티를 활용하면서 많은 분들이 아쉬웠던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없다는 부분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챗GPT 서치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안녕하세요. 쉬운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챗지피티가 시월 삼십일일에 업그레이드 버전을 소개를 해주었는데요. 바로 출처를 명확하게 알아낼 수 있도록 챗GPT 서치 플랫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챗GPT 서치를 통해 출처를 어떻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출처 외에도 이미지, 그래프, 지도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도록 아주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챗GPT 서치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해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지금부터 오픈에이아이에서 공식 발표한 챗GPT 서치 버전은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기존에 있었던 버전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오픈에이아이 닷컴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공식 발표한 자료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시월 삼십일일에 챗GPT 서치가 공식 발표가 되었죠. 이렇게 챗지피티의 공간으로 들어오게 되면 아이콘이 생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거기에 내가 궁금한 것들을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가장 좋은 것은 출처를 정확하게 알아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미지, 지도, 도표까지도 한눈에 살펴볼 수 있게 나타내준다고 하는데요. 이런 기본 자료들을 볼 수가 있고, 챗지피티를 활용을 했을 때 검색은 챗지피티 닷컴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중요한 것은 데스크톱이나 모바일 앱에서도 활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보이지 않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유료 회원들이 활용을 할 수 있게 사용을 해줬고요. 그런데 향후 몇 달 정도 후에는 무료 회원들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해주었네요. 그럼 지금부터 챗GPT 서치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챗GPT 창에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공간 아래에 보이지 않았었던 웹에서 검색이라는 아이콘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럼 프롬프트를 통해서 어떤 것을 검색을 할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서울에서 가장 데이트하기 좋은 장소를 추천해줘 라고 프롬프트를 작성한 다음 웹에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놀랍지 않나요? 간단한 프롬프트를 작성을 했는데 이렇게 이미지로 웹에서 검색을 해주기도 하고요. 중요한 것은 이렇게 정보 제공 옆에 어떤 곳을 추천을 해주는지 다른 사람의 출처를 자유롭게 이니셜을 볼 수가 있고, 아랫부분에 보면 출처가 되어 있는 웹사이트도 제공을 해줍니다. 자, 선택을 했더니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의 추천할 수 있는 정보들을 타 웹사이트에서 추천해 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지도를 같이 한번 나타내도록 해볼게요. 와, 이번에는 지도를 작성해 달라고 했더니 위에서 출처에 있는 장소 하나를 이렇게 프롬프트를 작성했어요. 그래서 홍대거리를 지도로 작성해줘 라고 하니 이렇게 홍대와 관련된 지도들을 이미지로 볼 수도 있고, 자, 여기에 보면 지도도 있네요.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 바로 내가 가고 싶은 또는 프롬프트로 입력을 했었던 장소에 대한 구글 지도가 바로 연동이 되어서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곳으로 경로를 통해서 갈 것인지 이렇게 챗GPT 서치를 통해 내가 가고 싶은 장소가 있다면 지도로 작성해줘 라고 하면 바로 구글 지도와 연동이 되어서 내가 따로 검색을 하지 않아도 한 번에 프롬프트 작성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챗지피티로 다시 돌아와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달라고 해볼까요? 네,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 신생아 출생수에 대한 그래프를 성별로 나누어서 작성해줘 라고 했더니 이렇게 그래프 제공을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신생아 출생수에 대한 그래프를 성별로 나누어서 도표로 그려줘 라고 했더니 아래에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요. 이것에 따른 출처를 선택하면 관련성 있는 프롬프트 내용을 오른쪽에서 제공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궁금한 것에 대해서 선택을 하면 다음 출처를 보여주는 공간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오늘은 챗지피티의 아주 따끈한 소식, 챗GPT 서치에 대해 어떻게 활용하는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